와, 여기 엄청 <laughs> 와, 진짜 엄청 까였어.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10시10분입니다. 아하, 또 이렇게 바로 이런 데다가 또 주차들을. 아, 저는 신형 에스컬레이드 5세대를 구입을 해서 큰 차로, 네, 좁은 길과 좁은 골목길을 다니고 있는 유튜버 10시 10분입니다. 저는 신형 에스컬레이드를, 얘기했었구나. 네, 1종 보통, 1종대형, 대형 트레일러, 2종 소형 면허가 있고요. 지금 사단법인 크게돌기협회, 네, 명예회장으로 있습니다. 협회장입니다. 자, 제가 여기 온 곳은 인천 구월동에 있는 구월호텔이라는 곳인데 호텔 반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가 굉장히 빡세다고 주인, 네, 구독자분께서 추천을 해 주셨습니다. 자, 여기가 굉장히 힘들고, 네, 발레 타시고 뭐 대리하시는 분들 다 그는다고요. 아, 높이 제한은 2.3m, 네, 되는네요. 자, 여기가 굉장히 좁다고 하니까 무인텔, 네, 저는 요새 호텔 갈 일이 없죠. 네, 옌병. 자, 쓱 돌아서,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쑥. 자, 10시 10분 반월 호텔 선수 입장. 선수 입장! 우후후후후. 아, 느낌이 쎄하다. 느낌이 쎄해. 느낌이 쎄하다. 크게 돌자, 크게. 크게 돌자, 크게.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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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쓱 돌아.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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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아하. <laughs> 여기 아래가 은근히 되게 넓네요, 여기가. 잠깐만요. 여기서 한 바퀴 더 내려가나요? 올라가? 내려가는데요? 아하. 여기도 이제 사단법인 크게 돌기 협회니까 크게 돌면, 아하, 저기 우리 연석이 또 페인트가 심하게 또 까진 부분들이 있는데 연석이 굉장히 많이, 네, 까인 흔적들이 있는 거 보니까 익숙하죠. 뭐 저한테는 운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가보니까 쓱쓱 돌아왔고, 아, 이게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그래도 좀 신축 건물 축에 속하는데, 와, 여기 엄청 <laughs> 와, 진짜 엄청 까였어.
<laughs> 오, shit. 잠깐만요. 오, 잠깐만, 여기 엄청 까였어. 와, 여기 보세요. 와, 내 차는 제발 아니길 바라면서 크게 크게 돌아야죠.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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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제발 크게 크게 돌아, 크게 돌아. 쓱쓱 쓱쓱 가, 쓱쓱 가, 쓱쓱 가. <laughs> 오, 제발요. 오, 제발요. 오, 제발요. 오, shit. 오, shit, shit. 오, 여기가 구독자분이 신형 카니발로 네, 긁혔다고 하셨거든요. <laughs> 오, shit. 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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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오, shit. Shit. 아, shit. 후. 아, 여기 돌려야 되는데 여기 차가 있네. 미치겠다. 아, 이거 최대한 돌려야 되는데 그러면은 앞에 이렇게 붙일 거면은, 와, shit. 아, 근데 여기 올라갈 때 미쳤는데 어떡하지? 아, 저 각을 못 만들 텐데 저기서. 와, shit, 미쳤다. 와, 이제 올라가는 건데, 아, shit, 미쳤다. 아, 미쳤다. 아, shit. 아, shit, shit. 아, 저 각이 안 될 것 같은데 저게. <laughs> Shit. 잠깐만. 각을 저렇게 해서 나가야겠다. 각을 저쪽으로 뒤로 넣어서 저 한 자리가 다행히 있었잖아요. 그쪽으로 가서 거기다가 엉덩이 넣은 다음에 각을 만들어서, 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shit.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소프라노 버전. 뚜루루. <laughs> 잠깐만. 아, 와, 근데 다행히 좀 어떻게 보면 넓은 거일 수도 있고, 네, 하도 좁은 데 가니까 이 정도는 약간 넓게 느껴지는 것도 있어요. 네, 이 정도 갔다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 요 정도만 가도 충분해. 요 정도만 가도 각을 충분히 만들. 아, 닥쳐!
원하시는 것을 말씀해 주세요.
지금 내가 탈출을 원하지 지금. 자, 아, 미친놈아, 닥쳐.
제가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닥치라고 한 번 더 말하니까. 자, 올라갑시다. 자, 빨리 탈출해야 돼, 여기.
인식하지 못한 명령어가 있습니다. 안내가 끝나면 명령어를 말씀하세요.
난 탈출을 원한다. 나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쓱쓱쓱 쓱쓱. 최대한 크게 돌면서. 네. 아, 근데 아까 저쪽에 차가 가득 있어갖고. 나는 문어, 어, shit. 꿈을 꾸는 문어. 어, 저. 오, 저. 호호호호. 오, shit. 아, 여기가 엄청 긁혔어, 여기가. 와, shit.
오케이.
주변 소음이 너무 심하므로 소음을 줄인 후 안내가 끝나면 명령어를 말씀하세요.
아, 미친놈아. 그 오디오가 비면 안 된다고 유튜버는. 그러니까 소음이 당연히 있지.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쓱쓱.
죄송합니다. 여전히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아, 닥쳐. 니 인식 못해도 돼. 닥쳐 좀. 아이씨. 자, 아이, 닥치라고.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최대한 왼쪽 붙여서 크게 돌면서 올라갑시다.
도둑말이라고 말씀하시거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종료, 종료, 닥쳐. 얘가 입추 하나네. 쉣. 자, 올라가보자, 올라가보자. 쓱. 아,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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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인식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오, 쓱, 쓱, 쓱. 오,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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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려면 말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shit, shit, 쇠솔리다, shit. 자, 풀면서 가자, 가자, 쓱 가자, 쓱 가자. 후후. 오, yes! 자, 10시10분! 이렇게 해서 우리 인천 구월동에 있는, 예, 구월호텔. 예, 구월호텔 선수 퇴장 성공. Let's go! 아니, 지금 이렇게 가는 곳인데 이게 한 폭이 한 요 정도 되거든요? 폭이 요 정도 되는데 왜 바퀴를 이렇게 돌려놨을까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딱 걸릴 텐데. 요 정도면 약간 저는 지나갈 수 있지만 초보자분들 어려울 텐데 굳이 왜 바퀴를 저렇게 돌려놓지? 참.